이렇게.
네, 이공일오 일일사 이구팔 배홍식입니다. 일단 십 번부터 보여드리면 될까요?
그 검은 거는 그냥 떨어지냐? 뭐야 지금 어디로 가고 어디 가는 거야? 검은 건 저쪽으로 가고 빨간 이쪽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야?
아, 맞습니다. 원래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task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게 그 타이머 큐로 했는데 그 큐에 저장해서 오 초 후에 이게 작동하게끔 하는데 이게 task가 많다 보니까 정확한 그 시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
음,
뭐가 지금 지금 이 똑바로 지금 떨어지는 거하고 그걸 좀 맞추지 못해가지고.
음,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.
어. 오케이, 알았어. 수고했어.
얘를 여기 단 이유는 있나?
또 아는 사람 누구야?
여기 안 달고?
원래 두 개 달려 있어요.
어?
아.
여기 여기 달아서 여기서 체크하고 여기 체크해서.
야.